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여행입니다. 다시 요즘에는 기변 펌프가 없어져서 기변을 안 했었어요. 안 했었는데 뭐 앞으로도 하고 싶은 마음 그다지 없습니다. 근데 캐딜락 ATS를 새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이유는 다시 캐딜락 ATS는 제가 예전에 똑같은 차를 탔었죠. 그래서 다시 캐딜락 ATS를 타고 싶어서 가지고 왔다기보다는 이 차가 지금 눈에 보이는 이 차가 제가 예전에 탔던 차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탔던 차 그 매물로 나와 있길래 번호가 다른데? 그래서 한번 보러 갔더니 제가 탔던 차인 거예요. 제가 탔던 차. 그래서 등록증을 보니까 차대 넘버가 같아. 번호가 바뀌었는데. 그래서 반가운 마음에 얼른 냅다 가지고 왔고요. 제가 동명소바에서 일타임 작업했던 거 확인해 보니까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보통 좀 애착하는 차들을 다시 가지고 오거든요. ATS도 팔고 나서 괜히 팔았나 하는 후회가 남았는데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다시 탔던 차를, 그러니까 이전 차주에 저도 있는 거죠. 과거의 제 차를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아무튼 패밀리카고요. 차가 좀 작긴 하지만 그래도 패밀리카로 쓸 수 있습니다. 그냥 그렇다고요.